이천이십오 년 팔월에는 육십 년 쥐띠분들에게 넉넉한 재물 흐름이 활짝 열릴 수 있는 큰 복이 들어옵니다. 그동안 바쁘게 살아오셨지만 돈이 손에 잡힐 듯 잡히지 않아 답답했던 적, 또 큰 기회를 놓친 듯한 아쉬움이 남아있다면 이번 달이 바로 새로운 시작의 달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쥐띠만이 누릴 수 있는 행운의 색상과 숫자, 그리고 집안의 복을 북돋우는 작은 실천까지 자세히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에 이달 반드시 이루고 싶은 소망을 적어주시면 하나하나 정성껏 읽으며 마음을 담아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육십 년생 쥐띠의 팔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팔월은 바람과 비가 묘하게 어우러지는 시기로 자연이 한층 움직임을 드러내는 때입니다. 쥐띠에게 이달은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서서히 결과를 맺기 시작하는 흐름이 찾아옵니다. 움직임이 많아지는 시기이니만큼 주변 환경도 다양한 변화와 소식이 생기기 시작하고 쥐띠의 섬세함과 신중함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달이 됩니다. 기존에 해오던 일에서 성과가 나타나고 새로운 가능성도 자연스럽게 열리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무엇보다 쥐띠 특유의 꼼꼼함과 한 번 더 살피는 습관이 그 어느 때보다 힘을 발휘하게 되고 주변에서 기대와 신뢰를 동시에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달 쥐띠에게 가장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점은 늘 주변을 세심하게 살피고 남들이 미처 보지 못한 기회를 놓치지 않는 빠른 감각입니다. 오랜 경험에서 비롯된 예리한 직감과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는 집중력이 여러 면에서 좋은 결실로 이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이들과 소통이 더욱 원활해지고 그 과정에서 오랫동안 풀리지 않았던 고민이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흐름이 보입니다. 쥐띠의 배려와 안정적인 에너지가 평소보다 더욱 강하게 드러나면서 많은 이들이 조언을 구하거나 도움을 청하는 모습도 흔해집니다. 덕분에 자존감도 한층 높아지고 금전적인 부분이나 일적인 성과도 기대 이상으로 성장하는 좋은 기운이 흐르게 됩니다. 이달 쥐띠가 반드시 실천해야 하는 행동은 주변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자신이 할 수 있는 부분을 적극적으로 찾아 움직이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가 운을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지인이나 평소 소원했던 가족과의 만남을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또한 그동안 망설이던 작은 계획이나 취미도 이번 달에는 과감하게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행동으로 옮기는 만큼 생각지 못한 기쁨과 성취가 함께 따라옵니다. 특별히 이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지난 시간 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고민거리나 지연된 일이 뜻밖의 도움과 맞물리며 긍정적으로 마무리되는 흐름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이나 가족의 건강 문제 혹은 오랜 친구와의 오해 등 마음으로 짐처럼 남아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풀리며 마음이 한층 가벼워지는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변에서 도움이 필요하다는 신호를 보내올 때 손을 내밀면 그 대가로 더욱 큰 복이 쌓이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이달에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가 있다면 바로 뜻밖의 연락이나 새로운 제안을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평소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나 지인 혹은 예전에 알았던 사람이 오랜만에 소식을 전해오면 망설이지 말고 반갑게 받아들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 과정에서 뜻밖의 귀중한 정보나 새로운 기회가 연결될 수 있으니 작은 변화라도 가볍게 넘기지 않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반면 조심해야 할 일은 변화의 흐름 속에서 자신감을 잃거나 불필요한 걱정에 빠지는 것입니다. 원래 쥐띠는 조심성 많고 신중한 성향이 강해 변화를 앞두고 망설임이 생기기 쉽지만 이번 달은 그러한 고민이 오히려 흐름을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의 실수나 아쉬움을 되새기며 자신을 탓하는 일만큼은 멀리해야 합니다. 모든 일은 더 나은 내일을 위한 경험으로 삼고 지금의 흐름에 집중하는 여유로운 마음가짐이 오히려 대운으로 연결됩니다. 다음으로 육십 년생 쥐띠의 팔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팔월은 초가을의 시작으로 자연의 기운이 서서히 진정되며 차분하고 신중한 흐름이 곳곳에서 느껴집니다. 쥐띠는 본래 상황을 예리하게 파악하고 작은 움직임도 놓치지 않는 지혜로운 기질이 강한데 이번 달의 기운은 쥐띠의 이런 특성을 크게 돋보이게 해줍니다. 갑신월의 흐름은 사방에서 오는 다양한 기운과 움직임이 함께 모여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쥐띠에게는 잠재된 능력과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를 통해 금전적인 기회가 천천히 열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평소보다 부지런히 움직이며 주변을 세심히 관찰하고 소통에 힘쓰는 태도가 돈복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핵심이 됩니다. 이달 쥐띠가 특히 좋은 점은 오랜 신뢰와 성실함이 누적된 덕분에 예상치 못한 도움이 들어오거나 작은 재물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이전에 빌려준 돈이 돌려받아지거나 갑자기 필요한 물건을 선물 받는 등 작은 혜택이 곳곳에서 생기기 쉽고 이로 인해 마음이 한결 넉넉해지는 흐름이 느껴집니다. 또한 쥐띠의 꼼꼼한 성향이 큰 힘을 발휘하여 중요한 순간에 실수 없이 금전의 균형을 잘 유지할 수 있어 불필요한 손실을 미연에 방지하게 됩니다. 이번 팔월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금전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가계부를 작성하거나 평소보다 자세히 수입과 지출을 기록해보는 것입니다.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것보다 손으로 직접 적어보는 것이 생각보다 훨씬 현실적인 도움을 줍니다. 특히 급한 마음이 들거나 충동적으로 돈을 쓰고 싶을 때 기록을 한 번 더 확인하면 감정에 휘둘릴 일을 막아주고 한 달 전체의 흐름을 더 안정적으로 이어가게 해줍니다. 이달 쥐띠에게 기대할 수 있는 좋은 일은 평소 알고 지내는 지인이나 오랜 친구 혹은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뜻밖의 제안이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이 제안은 갑작스럽게 큰 이익을 주는 형태라기보다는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와 인연이 경제적 기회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작은 일거리나 취미로 하던 활동에서 부수익이 생기거나 손재주가 필요한 상황에서 보람과 보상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번 팔월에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대박 신호가 있는데 바로 오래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이나 과거 인연에서 연락이 오는 경우입니다. 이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응대하면 생각보다 훨씬 큰 복이 찾아오는 계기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때 좋은 소식과 함께하는 금전의 기회가 따라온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한 번에 큰 돈을 바라는 성급함이나 남의 말에 휩쓸려 무리하게 투자하는 행동입니다. 쥐띠가 본래 신중한 기질을 잊지 않고 서두르지 않는다면 이달의 흐름은 매우 부드럽고 평온하게 흘러갑니다. 만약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주변의 분위기에 흔들릴 때는 잠시 멈추고 나만의 속도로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런 태도가 반복될수록 쥐띠의 금전운은 점점 더 안정되고 뜻밖의 복이 차곡차곡 쌓여가게 됩니다. 다음으로 육십 년생 쥐띠의 팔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팔월은 맑고 시원한 바람이 고요하게 불어오면서 쥐띠에게 새로운 바람과 변화의 기운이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전체적으로 조화로운 움직임과 밝은 기운이 돌며 주변에서 들려오는 반가운 소식과 뜻밖의 이득이 기대되는 달입니다. 쥐띠가 본래 지닌 꼼꼼함과 재빠른 판단력이 이번 달 행운의 물꼬를 트는 열쇠로 작용합니다. 운이 들어오는 방향이 비교적 뚜렷하게 드러나고 평소보다도 복권이나 추첨 및 작은 이벤트에서 뜻밖의 횡재 소식이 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이유는 팔월의 기운이 쥐띠에게 예리한 감각과 민첩함을 더해주기 때문에 남들보다 먼저 기회를 눈치채고 한 발 앞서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자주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가장 좋은 점은 자신이 직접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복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일상에서 새롭게 던져지는 정보나 이벤트 소식에 좀 더 귀를 기울이고 주변 사람들과의 가벼운 대화 속에서도 중요한 암시와 숫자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컨대 친구가 무심코 던진 숫자나 평소 가던 곳에서 보게 된 특별한 표지판의 숫자 하나가 소소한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는 달입니다. 또한 이번 팔월은 수동적으로 기다리기보다 직접 참여하고 행동에 옮길수록 운의 흐름이 쥐띠 쪽으로 더 가까워지는 구조입니다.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작은 변화라도 기꺼이 받아들이고 자주 다니던 길을 바꾸어 보거나 새로운 장소를 탐방하는 것입니다. 마트, 병원 또는 동네 카페처럼 가까운 생활 공간에서 열리는 이벤트나 추첨에도 적극적으로 응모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기운이 바람처럼 흐르는 시기이기 때문에 변화된 환경 속에서 예상치 못했던 횡재 기회가 나타나기 쉽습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운을 나눠 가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공동 참여나 함께 응모한 복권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로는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나 작은 경품을 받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곳에서 감사의 의미로 보내온 상품권, 커피 쿠폰, 그리고 작은 로또 당첨 소식 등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시간 투자나 에너지가 크지 않은 만큼 뜻밖의 행운이 훨씬 더 반갑게 느껴지는 흐름입니다. 특히 이번 팔월은 주변에서 온정의 손길이 함께 들어오기 때문에 혼자보다 같이 즐기며 행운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갑작스럽게 떠오르는 좋은 예감과 반복적으로 눈에 띄는 숫자입니다. 예를 들어 연속해서 같은 번호가 보인다든지 평소엔 무심코 지나쳤던 단어, 노랫말, 광고 속 숫자가 자꾸 내 마음에 남는다면 그걸 기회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내 안의 감각이 올해 팔월의 흐름과 잘 맞아떨어질 때만 나타나는 특별한 신호이니 이런 순간이 오면 가볍게 도전해보는 것이 복을 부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일은 조급한 마음과 욕심입니다. 운이 좋다고 무턱대고 많은 돈을 쓰거나 결과를 너무 빨리 기대하면 오히려 흐름이 어긋날 수 있습니다. 작은 행운을 크게 키우는 방법은 천천히 여유를 갖고 내 마음이 끌리는 곳에 자연스럽게 참여하는 것입니다. 기대하면서도 여유 있게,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작은 기쁨을 나누는 마음가짐이 육십 년생 쥐띠의 팔월 횡재운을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십 년생 쥐띠의 팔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십 년생 쥐띠에게 이번 팔월은 매사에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고 변화의 기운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무엇보다도 쥐띠 특유의 민첩함과 상황을 빠르게 읽는 능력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팔월에는 주변에서 들려오는 다양한 제안이나 변화의 조짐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흐름에 자연스럽게 올라타는 것이 금전의 흐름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때 금전운의 흐름을 한층 더 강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색상은 바로 밝은 파란색과 은은한 연두색입니다. 밝은 파란색은 바다의 시원함과 넓은 하늘의 개방감을 담고 있어 마음을 안정시키고 복잡한 생각을 맑게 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고민이 많아지는 순간 밝은 파란색을 가까이에 두면 감정이 차분해지고 돈과 관련한 중요한 상황에서 신중한 결정을 내리게 도와줍니다. 중요한 계약서나 명함 혹은 일상에서 자주 쓰는 휴대폰 커버나 작은 수첩의 밝은 파란색을 포인트로 사용하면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는 문이 넓어지며 불필요한 지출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연두색은 성장과 희망, 그리고 젊은 에너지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오랜 시간 반복되어 온 패턴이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신선하고 긍정적인 시도를 도와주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쥐띠에게 연두색은 무거운 생각을 덜어내고 용기 있는 결정을 이끌어내는 마법과도 같습니다. 팔월에는 작고 소소한 일상 소품에 연두색을 적용하면 새로운 금전운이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옷의 색상, 가방에 살짝 들어간 연두빛 또는 집안에 연두색 식물을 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두 색상은 각각의 기운을 지니고 있지만 함께 활용할수록 상호 보완적인 효과가 커져 쥐띠의 기민한 판단력과 팔월의 변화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어 재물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유도해줍니다. 이처럼 자신의 환경에 맞는 색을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더하는 것만으로도 쥐띠에게 금전의 흐름이 더욱 활짝 열리고 새로운 기회가 끊임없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번 팔월은 특히 일상에 변화가 생기거나 새로운 만남과 기회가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밝은 파란색과 연두색을 의식적으로 가까이 두고 활용한다면 쥐띠만의 긍정적 에너지가 한층 더 두드러지게 빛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느껴질 때마다 이 두 색을 떠올리고 자신에게 꼭 맞는 생활 소품으로 변화의 시작을 알린다면 금전운의 상승은 물론 마음의 안정과 자신감까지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십 년생 쥐띠의 팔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팔월은 지나온 시간의 결실과 앞으로의 방향이 교차하는 시기로 쥐띠분들에게는 다양한 기회의 문이 하나둘 열리는 달입니다. 쥐띠는 원래 변화에 민감하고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는 힘이 있으니 이 달에는 그런 본래의 장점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특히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자신의 중심을 잘 유지하면 금전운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쥐띠의 팔월 중 재물운이 가장 반짝이는 날은 십일 일과 이십칠 일입니다. 십일 일에는 아주 맑고 깨끗한 기운이 들어오며 그동안 고민하거나 망설였던 일에 자연스럽게 해답이 보이는 날이 될 것입니다. 이날을 잘 활용하면 뜻밖의 소득이나 작은 행운이 생길 수 있습니다. 평소에 미루었던 일들을 정리하거나 오래된 물건을 정돈하는 것도 좋은 기운을 부를 수 있습니다. 이날은 특히 주변 사람들의 도움과 조언이 큰 힘이 되며 겸손하게 이야기를 듣고 받아들이는 태도가 복을 더욱 크게 만듭니다. 이십칠 일은 에너지가 급격히 북돋아 오르고 외부로부터 강한 도움이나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이날에는 새로운 계약이나 투자 또는 평소 바라던 일에 도전하는 것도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쥐띠 특유의 재빠른 판단력과 꼼꼼함을 발휘하면 작은 기회도 크게 살릴 수 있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이날은 내면의 자신감이 커지고 그동안 준비한 일들이 드디어 빛을 발할 수 있는 시점이니 용기를 내어 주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운을 더욱 단단히 다지고 큰 복으로 이끌어주는 풍수 아이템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푸른색 유리구슬입니다. 이 유리구슬은 집안에 맑은 기운을 불어넣고 금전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이어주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현관 입구 근처나 거실 중앙에 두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기운을 한 번 더 걸러내어 쥐띠의 재물복을 튼튼하게 지켜줍니다.
푸른색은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복잡했던 생각을 정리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되어 실수 없는 금전 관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 물건은 나무심 모양의 소형 트레이입니다. 이 트레이는 집안의 동쪽 창가 가까운 곳이나 재정 관련 서류를 관리하는 곳 근처에 두면 좋습니다. 나무잎은 자연 속에서 새로운 기운이 돋아나는 상징으로 이 물건이 쥐띠의 삶에 더 큰 성장과 의미를 가져다 줍니다. 실제로 이 작은 트레이 위에 동전이나 작은 실물을 올려놓으면 묵혀두었던 에너지까지도 다시 살아나 더욱 풍요로운 금전 흐름으로 연결되는 현상이 펼쳐집니다. 전통적으로 쥐띠는 조심성은 있지만 한번 기회를 잡으면 확실하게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재주가 탁월합니다. 이번 팔월에는 말씀드린 두 날짜와 풍수 아이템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행운이 겹겹이 쌓이고 기대하지 못했던 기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눈앞에 보이는 숫자만이 아니라 내면의 안정과 주변과의 조화 속에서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집니다. 좋은 기운이 들어오면 마음이 먼저 밝아지고 그 기운이 행동으로 이어져 실제 수입이나 작은 당첨으로 이어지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십일 일과 이십칠 일에는 자신감 있게 움직이시고 푸른 유리구슬과 나무십 트레이의 힘을 믿고 기다리면 분명 풍요와 만족이 함께하는 팔월이 될 것입니다.